안녕하세요, 도일성입니다.
아우 귀 아파.
가자.
아우 귀 아파. 아우.
뺏어야지.
아우 아우 귀야.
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볼 게임은 뭐냐? 좀비 게임 들고 왔습니다.
일성님 게임이요?
와, 진짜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다 이거.
몇 개.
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 거는요, 좀비 게임 INFESTED 진행할 겁니다. 자세한 거는 네, 게임 설명 같이 읽어볼까요?
4, 3, 2, 1.
설마 내가?
또 나야?
까비.
아, 고프다.
아 왜 또 나야? 개빡치네.
싸발, 니는 3연속 좀비였던 적 없어?
진짜 일로 와. 진짜 일로 와.
아니, 없잖아, 너는.
주면 다 잡으면 되잖아요.
아니 제가 잡아야지
어저 다 잡으시면 되는데.
하는 말이죠.
맞아요. 다 잡으시면 되는데.
저 이 맵 다 지금 파악을 못했어요. 살려주세요.
파악을 하시면 되는데.
개빡치네.
도일성 찾으면 삼행시부터 시켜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삼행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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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행시
삼행시 준비하고 있었나 보네.
아니 미안, 아니 그게 아니고 일성님.
준비하고 있었는데. 아!
아니, 그 한 명 걸리면 가위바위보 해갖고.
저기 라이더씨! 라이더씨! 라이더 저기 있어요. 라이더.
라이더 또 점수 못 받겠다 이거.
라이더씨!
야, 쿠파, 우리 목표 라이더 점수 못 받게 하기야.
라이더!
가자.
라이더, 라이더! 일로와, 일로와, 삼행시. 그 일성님이 시키죠. 그 원행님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삼행시.
삼행시, 삼행시, 삼행시.
못 누구야?
트위치 삼행시.
트름이 나오는
위.
위
위장을 가져서.
위장을 가져서, 씨,
치 딱대.
끝!
이겼다.
와.
난 한 번만.
현지야 너 숙주 걸리면 나한테 주라 계정.
<laughs>
아, 알았어. 계정 바꾸는 거야 그러면.
오케이.
뭐야, 나 지금부터 도일성 찾으면 그냥 죽여야겠다. 나 어차피 점수 안 깎인다.
아, 또 MC.
진짜 진짜 너무하다.
또 MC인데?
도일성 찾으면 그냥 바로 잡아야지.
안 돼요, 안 돼요.
아니 잠만, 이거 누구부터 해야 돼?
비표오셨네.
야 잠깐만, 이러면 야 3명 다 놓친다.
안녕 도일성.
<laughs>
예?
예?
그거 맞아?
어떠냐?
야 범인만 찾았다. 범인만 찾았다. 범인만 찾았다.
네? 네?
야 <laughs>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.
안녕 라이더.
다람쥐요?
네. 그게 다
다이소에
람,
람보르기니를 끌고 왔습니다.
쥐.
GGGG baby.
다음은 도토리다 이 자식들아.
도토리?
알겠습니다. 명령을 따르겠습니다. 만나면 도토리 시키겠습니다.
어.
도토리다 라이더 다. <laughs> 도토리다.
<laughs> 씨.
도.
도일성.
초.
도망가지 마.
리.
토라 있지 않아?
이제 맞서 싸워.
어떡할까요 마스터?
아니 토인데 왜 도망가?
어.
한
그니까.
토라지지 마도 아니고.
번의 기회를 더 줄까요?
다음은 청설모야. 청설모, 청설모, 청설모.
아, 청설명 알겠습니다. 청.
청바지를 입고
설.
설산을 올랐습니다.
뭐?
뭐가 빠졌습니다. 아!
처리했습니다 마스터.
고양이, 고양이, 고양이. 고,
고향에 내려갔다.
양,
양껏 즐기고 난 뒤 어떤 여자가 눈에 들어왔다.
이.
이인성이었다.
여기, 여기.
일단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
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너 지나가세요, 지나가세요,
제 차례예요. 찬비님
한 번 더,
지나가세요.
이제 제 차례예요.
지나가세요, 지나가세요.
한 번 더, 아야, 한 번 더, 한 번.
찬비님 이제 제 차례예요.
지나가세요, 지나가세요.
마스터 뭐로 할 거요?
뭘로 하지? 나뭇잎 하자.
나뭇잎, 나,
졸라 어렵다.
묻 어떡해?
나는
무,
문입이다.
마스터 처리할까?
개새끼야!
아야, 아이, 처리할게.
아씨, 아니?
안녕 도일성.
자, 마스터 제시어를 주십시오.
마지막 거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
<laughs>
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.
다이아로 하겠습니다. 다.
다이아몬드를 찾으러 광산을 내려갔다.
이.
이렇게나 안 보일 줄을 몰랐는데.
아.
아, creeper.
저거 좀 살려주면 안 되냐?
아.
마스터가 너에게 자비를 베푸셨다. 빨리 가도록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가서 다른 애 만나면 커버 못 쳐줌.
무서워요.
<laughs>
<laughs> 안녕 임자?
<laughs> 개나리로 갈게요, 개나리로.
마스터를 만나다니.
예?
<laughs>
개나리, 개.
개를 보니 엄청 키우고 싶어졌다.
나.
나는 곧장 엄마한테 개를 키우고 싶다 했지만 이런 집안꼴로 어떻게 개를 키울 거냐고 하셨다.
리. 여기 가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거기 옆에 있는 사람들이랑 해야 돼.
이제 내 차례다. 이제 내 차례다. 이제 내 차례다. 이제 내 차례다.
아, 예? 예?
나뭇잎, 나.
아!
어, 나왔다.
<laughs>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한 판만 막판 가겠습니다. 이제 이게 막판이죠?
라스트.
라스트 판 돌리겠습니다. 제발 라이더 꼴찌하게 해주세요. <laughs>
어머나.
흔들리는 다락문 사이에서.
라이더?
좀.
어?
만나, 이러지 마세요.
예?
네?
뭔 노래가 이렇게 섞인 거야?
어?
아! 아, 저렇게 하고 싶다는데 나도 왜 하필 하기 싫다는 데를 여기다 안 쳐놓는 거야.
나는 잡히고 싶어요. 그냥 잡아주세요.
정말 꼴받.
한참비 뒤에 잡아주세요.
일성님 삼행시 할게요.
아, 똥마려운데.
똥 마렵다.
한참비로 하실게요. 한,
아이 그럼 똥마려로 해, 똥마려.
아, 잠시만요.
똥 마려, 똥 마려.
똥마려로 삼행시, 아, 한참비로 하나요?
한,
한국에서 태어나 찬비는 비잉신이다.
한, 비. 오케이, 가.
예! 예!
왜 살려줘?
예!
집에 들어가다 보면 한 군데는 있겠지, 양심적으로.
제작자의 성의가 있는데 이렇게 다 지어놨는데.
딱히 성의라고 하기에는 우리가 그
일성님.
저 또 마주친 건가?
성의를 넘어서의 플레이를 하긴 했어.
저 제자리에 있었는데 가만히. <laughs>
일성님, 자, 시작할게요. 나.
뭔진 알려주시고.
나뭇잎이다.
나뭇잎이야, 나뭇잎, 나뭇잎.
<laughs> 아, 나뭇잎이요?
나무님, 나무님, 나무님.
나뭇잎이요?
나.
아니 잠시만, 제가 나뭇잎 어려우니까 10초만 주시면 안 될까요?
할게요. 10, 8, 6, 4, 1, 4.
5초잖아 사실.
2. 오케이, 오케이, 가자, 가자.
나,
나는 살고 싶다.
묻,
못 산다고 하면 <laughs> 저기 있는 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진다면 나는 죽고 말겠지.
<laughs> 입, 입. 모르는 거야.
왜 죽어 이거? 살려줄 뻔했잖아 이거.
잘했는데.
아니, 잘했는데 이거 내가 볼 땐
잘했는데.
왜냐면 아까 거에 스택이 쌓여서 그걸 극복하기엔 너무 그랬어.
아니, 한 번 더. 뭐야?
어잉?
아, 누구냐 뒤질래?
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
저도 아닌데요? 사실 저예요.
저 아닌데요?
죄송.
근데 어디냐고. 아, 알았어.
<laughs> 아이.
해, 해, 해.
어, 라이더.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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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고. <laughs>
조용히 해줘, 조용히 해줘.
알았어, 갈게.
엔키야, 라이더 어딨어?
얘들아, 여기 있어. 한탄배 여기 여기.
엔키야, 라이더 어딨어?
야, 저기 블랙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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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, 나뭇잎, 나,
뭐야. 나뭇잎? 나무니의 첫사랑, 보잉, 보잉, 보잉.
묻.
묻힌년아.
아.
나뭇잎의 첫사랑 묻힌년아. 그 다음에 뭐가 나와도 안 재밌을 것 같았어요.
어.
아, 맞아. 나뭇잎 첫사랑.
아니, 아무도 마주치지 않.
꼴찌 아니에요, 저. 저 0.5점으로 5등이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십자가 대형이에요.
이거 뭔데 이거 뽑기야?
십자가 대형. 자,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좀비 게임 Infested 맵 해봤는데요. 이렇게 하는 게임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했고요. <laughs> 조만간 삼행시 이렇게 써먹을 만한 이런 느낌의 컨텐츠를 가져와도 재밌겠다 싶은 느낌이 듭니다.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뽀롱!
예.